안녕하세요. 꿈꾸는한약사 김경순입니다. 아, 오늘은 프리마켓 사 일차입니다. 어, 하루하루 할수록 배워가는 게 많습니다. 돈은 못 벌었습니다. <laughs> 어, 이제 이번 주 일요일까지니까 어, 더 진행은 해봐야겠지만 지금까지 느낀 점 말씀드려보고 싶어요. 어, 지금 손님도 없고 하니까 어, 저는 이게 프리마켓이 처음이라 음, 저의 그냥 느낌입니다. 자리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에 뭐 여기서 하세요 그러면 네, 저기서 하세요 그러면 네 했는데 음, 같이 하시는 분들이 자리에 되게 예민하시고 신경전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음, 그렇게까지 중요할까 싶었는데 제가 며칠 해보고 느낀 건 엄청 중요합니다. 어떤 자리냐에 따라서 고객이 흐르는 동선이 있고 머무르는 동선이 있으니까 우리 부동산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상가 잡거나 할 때도 눈에 잘 띄긴 하지만 사람들이 모이지 않는 장소가 있고 눈에는 잘 안 띄는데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데가 있잖아요. 여기도 그런 겁니다. <laughs> 아, 그리고 자리가 정말 중요하고요. 또 백화점이다 보니까 뭐 이것저것 조심해야 될 게 되게 많아요. 한 삼 일 해보니까 저의 서비스 정신이 업되는 듯한 <laughs> 느낌이 들고요. 어, 앉아 있어도 된다고 해서 구석진 자리니까 의자를 가져오긴 했는데 어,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 불편해서 도무지 앉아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허벅지에 알배기게 생겼습니다. <laughs> 그래도 좋은 경험하고 있습니다. 음, 저희는 이제 시원한 한방차를 드실 수 있게 특히나 달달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게 저희 목표이기 때문에 음, 또 이런 아이템이 흔치 않아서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보이고 계세요. 그리고 어, 아이템 좋다고 칭찬해 주시는 분도 있고 맛있다고 반응은 굉장히 좋습니다. 반응은 좋은데 사가질 않으시네. 음, 아이템이 흔치 않아서 그러신지 아니면 이렇게 들고 가야 돼서 무거워서 그러신지 어, 앞으로 이제 차근차근 사업을 진행함에 있어서 좀 잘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음, 저도 뭔가 뭐 발전이 되겠죠. 뭐 아이템에 있어서든 마케팅에 있어서든 뭔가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제가 지금 있는 자리가 제가 보기에 제일 후미진 자리예요. 첫날은 좋은 자리를 주셨는데 여기 이제 tenant 하시는 분들이 항의를 좀 했나 봐요. 저희 쪽에 사람이 몰리니까 항의하셔서 저를 구석진 자리로 인도하셔가지고 <laughs> 구석진 자리 피팅 룸 앞에서 음, 즐거운 마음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또 뭐 생각나거나 어, 어, 잘 됐으면 잘 됐다, 안 됐으면 안 됐다, 뭐 여러 가지를 <laughs> 나누도록 할게요. 어, 네. 밥 먹으러 가고 싶어요. <laughs> 오늘도 힘내세요.